둘이 뭐해? 뭔 얘기를 했길래 그렇게 하이파이브하고 신났어?
그게
자기야, 내가 진짜 진짜 미안해.
응? 뭐가 미안해?
아, 그, 그 자기랑 밥 먹을 때마다 군대 얘기한 거랑, 그리고 자기랑 저녁에 통화를 하는데 그 잠깐 지루해가지고 게임 자동 사냥 켜놓은 거랑, 그리고 데이트 나갈 때마다 슬리퍼 신고 나간 거랑, 그리고 이게 제일 미안한데, 진짜 이게 이게 제일 미안한데, 이건 진짜 내가 잘못한 거야. 이거 진짜 자기 자취방 화장실을 갔는데 서서 볼일을 봤어. 미안해. 야, 진짜 미안해. 이건 내가 진짜 잘못했어. 내가 다시는 안 그럴게. 진짜 미안해.
야, 미리야, 얘가 진짜 다시는 안 그러겠대. 그러니까 화 풀고 용서해라. 응?
어, 나 화 안 나는데 이게 다 뭔 소리야?
어?
화가 안 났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 그럼 어제는 뭐야?
어제 뭐?
아니, 너가 그 희병이 죽일 듯이 쳐다봤잖아, 밥 먹는데.
아, 그거? 그냥 밥 먹는데 다정하게 챙겨주길래.
다정하게 챙겨주는데 사람을 왜 그렇게 죽일 듯이 쳐다봐? 아니, 지 남자친구가 챙겨주는데 내가 챙겨주는 것도 아니고?
당연히 좋지. 근데 전 여친한테도 그렇게 했을 거 생각하니까 개빡쳐서.
어, 어. 이게 그 여자의 심리구나.
근데 자기야, <laughs> 나랑 통화하는 게 지루해?
어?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내가
나랑 통화를 하는데 게임 자동 사냥을 돌려놓은 이게 무슨 말이야 방금.
아, 음,
그리고 자기야, 내가 내 자취방 놀러 오면 앉아서 볼일 보라고 몇 번을 말해. 서서 싸면 튄다고!
그, 그러니까 그거는 내가.
아니 지금 내가 이거 한 다섯 번째 얘기하는 거야 자기야. 사람이 말을 했으면 좀 말 좀 지켜.
아, 이게 여자의 심리구나.